할렐루야. 제 방하고 성가 찬양대 연습하는 방이 벽 하나 사이입니다. 가끔가다 앉아있다가 옆에서 막 연습하고 있으면 제가 책 읽거나 글 쓰는 걸 멈추고 한참 가만히 듣고 있습니다. 누구 목소리가 들리나? 예, 제가 듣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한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그 대한감리회 원로 목사님이시고요. 한국문해교육협회 고문이신데 우리 임송자 권사님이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신 분이고 존경하신다는 분. 그래서 제가 교단을 넘어서서 한국교회의 선배 목회자로서 깍듯이 모시겠다고 했습니다. 우리 김재태 목사님 어디 계십니까? 아, 예, 거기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예, 우리 임송자 권사님 웬만해서 두 번, 세 번 얘기 안 하시는데 엄청나게 아끼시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 건강하시고 끝까지 주의 사역에 놀라운 진보가 있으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저 유아실 잘 들립니까? 아, 쟤네들은 유아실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네, 우리 교회가 저런 꼬마들이 많아요. 제 어떤 동료 교수 한 분이 사우디아라비아를 여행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갔다 오셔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택시를 탔는데 그 택시기사가 자기를 빤히 쳐다보니 Are you from? 이렇게 Are you from? 하더니 코리아 그러더래요. 그래서 그렇다고 그랬더니 그 사람이 씩 웃으면서요. 빨리 빨리! 그 다음 조금 더 있다가 야, 이 새끼야 그러더래요. <laughs> 그래서 너 그거 욕이야 그랬더니 안 돼요. 아는데 제가 옛날에, 지금 이 얘기는 이제 어설픈 영어로 길게 한 얘기입니다. 제가 옛날에 한국에서 일한 적이 있는데 그 한국의 자기 보스가 맨날 자기 보고 빨리빨리 그리고 야, 이 새끼야 그랬다고. 그래서 다른 말은 다 잊어먹었는데 그건 기억하고 있다고. 제가 그런. 사실은 우리에게서 이 빨리빨리와 야, 이 새끼야 하는 이 두 말은 어떤 면에서 지금까지 한국이 독립한 이래로 지금까지 우리의 삶의 정서를 대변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땅은 좁고 자원은 없는 나라에서 있는 것이라고는 시간과 인력밖에 없는 이 나라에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세계 11위 경제 대국으로 뛰어오른 데는 빨리빨리가 한몫을 했을 것이고 이 XX 하는 이것을 통해서 독려하고 채찍함으로써 오늘에 이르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대가 많이 변해서 주 52시간 하고 퇴근하래요. 그러니 사장님들은 죽을 맛이고 큰 회사는 일명 임원들은 대책이 안 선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은퇴하신 많은 분들은 우자고 저 젊은 것들이 저렇게 일을 안 해서 이 나라가 어떻게 경제 11위를 지켜갈까 그렇게 걱정을 하십니다. 그런데 제 경험으로는 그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2002년입니다. 그때가 미국에서 1년 안식년 갔을 적에 제가 그 미국의 그 SIBI라고 하는 큰 교회의 Translation Center에서, International Translation Center에서 1년 동안 이 번역 일을 하면서 그분들하고 같이 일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딱 3시 반이면 퇴근해요. 우리는 3시 반쯤 되면 일 좀 시작해볼까 하는 시간인데 3시 반이면 일찍 퇴근하는데 그 넓은 사무실에 나 혼자 덜렁 앉아 있습니다. 이거 이 시간 집에 들어가기도 그렇고, 근데 얘네들은 당연히 들어가는데, 그래서 관리인한테 키를 달라고 내가 잠그고 가겠다. 그랬더니 관리인이 키를 주긴 주는데 되게 기분 나쁜 얼굴로 줬어요. 빨리 집에 가지 왜 자기 신경 쓰이게 하느냐는 거거든요. 그걸 이렇게 보면서 아, 참 우리가 쉬는 것을 못한다. 참 우리가 정말로 쉬는 것을 어떻게 쉬어야 하는지. 우리는 특히 어르신들은 쉬면 이상하잖아요. 조금 쉬면 게으르게 보이고 조금 이렇게 뭐 하면은 저 일하기 싫어서 그러는 것처럼 보여서 어른들은 사시 눈을 뜨고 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하면 이게 쉬는 것이 우리에게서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일하시기 위해서 쉬십니까? 쉬기 위해서 일하십니까? 제가 언젠가 이 비유를 한번 드린 것 같은데 두 사람이 나무를 하는데요. 한 사람은 8시간 도끼를 가지고 내린듯 휘둘렀습니다. 8시간 내내 한 번도 안 쉬고. 근데 한 사람은 50분 쉬고 50분 두들기고 10분 쉬고 50분 하고 10분 쉬고. 그런데 나중에 놓고 보니까 50분 일하고 10분 쉰 사람 짐이 훨씬 더 많아요, 나무가. 그래서 8시간 내리친 사람이 아니 나는 8시간 쉬지 않고 때려도 이밖에 안 되는데 너는 10분씩 쉬었는데 왜 이렇게 많으냐? 그랬더니 그 사람 말이 나는 10분 동안 쉬면서 칼 날 갈았거든, 도끼날. 그러니까 도끼날을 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라는 거죠.
성경은 명백하게 말합니다. 일하기 위해서 쉬는 것이 아니라 쉬기 위해서 일합니다. 일하기 위해서 휴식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휴식하기 위해서 일합니다. 실제로 서양의 젊은이들은요, 방학이 되면 다 놀러갑니다. 무슨 돈으로? 학기 내내 아르바이트한 돈으로. 학기 내내 아르바이트하고 학비 내고 남는 것을 가지고 여행 갑니다. 돌아올 때는 일전이 없죠. 다시 아르바이트 시작하고 다시 직장인들도 자기들이 쓸 것 먹을 것을 빼고 전부 저축해뒀다가 여름에 전부 휴가를 떠납니다. 휴가도 아주 빛과 번쩍하게 떠나죠. 돈에 구애받지 않고. 그리고 돌아와서 다시 다음 일을 합니다. 제가 그들에게서 받은 인상은, 아, 저들은 휴가 가기 위해서, 쉬기 위해서 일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하는 데에 충전하기 위해서 쉬는 것으로 그렇게 휴식 시간으로 받아들여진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오늘 창세기 3장 2절의 본문으로 돌아와 보면요, 하나님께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6일 동안 부지런히 일하세요. 보시기 좋았어요. 그런데 그 날을 복주지를 않으셨어요. 첫째 날 해와 달을 창조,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여섯째 날 다 마지막 여섯째 날 인간을 창조하시고도 보시기 좋았더라. 그런데 복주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여섯째 날 인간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일곱째 날 하나님이 안식하시면서 그 안식일을 복주시고 그 다음에 그날을 거룩하다고 구별하셨어요. 안식일을 거룩하다고 구별했습니다. 즉 그 말은 6일 동안 모든 일한 것에 목적을 이루었다는 거죠. 완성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6일 창조는 제7일 안식일을 위하여서, 제7 안식일을 위하여서 6일 동안 열심히 일하시고 그 열심히 하나님 뜻대로 다 이루어져서 모든 피조 세계가 다 당신을 향하여 영광의 존재로 섰을 때 그 영광을 다 받으시고 6일 동안 창조한 모든 피조물도 그 영광을 다 받으시고 그리고 그 받으시는 그날을 복주시고 그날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거룩하심은 하나님의 속성이고 그 거룩성이 우리 인간에게 주어질 때 우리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성품이고 우리는 그의 유비된 거룩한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주의 날은, 이 안식일은 하나님의 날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거룩은 하나님의 속, 그러니까 하나님의 날로, 하나님에 합당하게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날로 지켜라. 거룩하게 지켜라는 말이 그 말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제7 안식일을 정말 열심히 지켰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 제7 안식일을 지켰지만 애석하게도 인간은 그 제7 안식일을 깨버렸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할 인간들이 모든 피조물들을 대신해서 영광 돌려야 할 인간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버림으로써, 낙원에서 한 행위 언약을 깨버림으로써 인간 전체가 타락하고 만물이 타락해서 하나님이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 창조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서 서지 아니하고, 즉 거룩하게 서지 아니하고 지 멋대로 서버렸습니다. 그러니 제7창조가 망가져버렸죠. 이 제7창조의 제7일 안식일이 망가짐으로써 더 이상 우리들은 제7 안식일을 예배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오시기 전까지 유대인들은 제사를 통해서 제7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거기까지는 유효한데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두 번째 창조를 시작합니다. 첫 창조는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심에 시작하셨던 그 창조고, 두 번째 창조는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선언을 통해서 두 번째 창조가 진행됩니다. 모든 인간이 피조 상태에서 망가져버려서 더 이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없고 오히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인간을, 예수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인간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연결하셔서 하나님과 막힌 담을 헐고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다시 에덴 동산 새하늘 새 땅에 다시 들어갈 수 있는 위대한 존재로 세우시고, 그것이 언제 이루어지셨냐? 당신의 부활로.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 그 과정에 채찍 맞고 살이 찢어지는 그 고통을 통해서 우리의 질고와 우리의 병고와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상처와 우리의 고통을 다 씻으시고 그 채찍당함, 그 살의 고통을 통해서 모든 걸 씻으시고 당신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생명을 바꾸셔서 우리를 하여금 영원한 백성이 되게 하고 다시는 죄에게 매이지 아니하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가운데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생명의 피를 통해서 우리를 다시 창조하셨습니다. 이 창조의 완성이 부활의 날입니다. 이 창조의 완성이 부활의 날, 곧 제8일 안식일입니다. 지금 우리가 제7 안식일을 지킬 수 없는 이유가 제7 안식일은 망가졌어요. 제7 안식일은 인간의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더 이상 하나님께 거룩한 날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로 말미암아 둘째 창조를 완성하셨어요. 예수님을 둘째 아담이라 부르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그 둘째 아담으로 나신 이가 모든 만물을 당신의 십자가의 권세 아래 새롭게 하셔서 만물을 새롭게 하셔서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누구든지 그의 이름으로 주 앞에 나가는 자는 주께 예배할 수 있고 영광 돌릴 수 있는 두 번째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셔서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이 안식을, 이 평안을 내가 너희에게 끼친다고 말합니다. 그 안식일, 제8안식일, 지금 우리가 말하는 주의 날, 유대인이 말하는 안식일이 다 돼가고 그 다음날 아침 제8안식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땅에 살고 있는 신약의 백성들은 오직 주의 날의 예배를 위하여, 이 날의 안식을 위하여 제7일 6일 동안 열심히 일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월화수목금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그것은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고, 그것은 여러분이 세상에 잘 되기 위해서 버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세상에서 주신 하나님의 일을 통하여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다가 인간과 만물의 존재 목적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이건 창조의 목적입니다. 첫 창조의 목적도 하나님께 영광이었고, 둘째 창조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로 만든 둘째 창조도 sola gratia, 오직 은혜로, sola fide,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바로 둘째 창조자들, 피조물들의 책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는 일이 뭡니까? 공무원입니까? 여러분이 군인입니까? 연예인입니까? 직장입니까? 사업가입니까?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을 통해서 그쪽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다가 일제히 제8안식일 주의 날에 모여서 성도들과 더불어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뻐하고 그를 사랑하고 축복하는, 그야말로 안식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주의 날의 안식입니다. 제가 주의 날 우리 예배하는 날 회의 안 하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이 할 수 있거든 주일날 회의하지 마세요. 은혜 받고 얼굴 붉히는 수 있습니다. 그냥 주의 날은 예배하고 성경 공부하고 서로 교제하고 그걸로 다 해야 합니다. 정말로 그 우리 주의 날의 중심이 주님이 되셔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주일의 예배를 위해서, 이 휴식을 위해서 우리는 6일 동안 열심히 일합니다. 그 일의 내용도 돈 벌고 세상 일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광의 일을 하는 거지요. 그래 여러분, 어떤 경우에든지 여러분은 예배하는 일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담임 목사가 이런 말을 하면 이상하지만 헌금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봉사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예배만을 생명으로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예배가 살면 우리 주의 날에 안식의 예배가 살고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가 살고 새벽 기도가 살면 여러분의 가정에 되어지는 일체의 과정들이 예배가 사는데, 예배가 살기 위해서는 그 예배의 조건들이 살아나야 하는데 이 예배의 조건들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예배 앞에 바로 서면, 여러분의 예배가 회복되면 여러분의 경제와 건강과 사업과 일체의 모든 과정에 이 말씀에 의지하여 서는 바 결코 의심할 일이 없는 겁니다. 너희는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것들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요, 이것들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너희 천부께서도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오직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오직 그를 예배하라 이 말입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한국교회가 이렇게 되는 것도 예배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그 모든 헌신과 그 모든 섬김이 다 무너진다고요. 예배가 무너진 채 하는 섬김과 충성은 자기 중심이요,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발 여러분, 주의 날 딴 데 가려고 찾지 마십시오. 딴 데서 놀러 가자는 연락 오기를 기다리는 자가 있으면 지금 이 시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날은 온전히 주의 날로 어떤 경우에도 장소를 비우지 아니하고 때를 비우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의 자리로 나서기 위해서 있어야 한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이 미국 최고재판소 배심원장이었던 찰스 웨스라는 분이 있어요. 이름도 어려워요. 찰스 웨스 휴즈. 이분이 이런 말을 했답니다. 인간은 과로가 원인이 되어 죽지 않는다. 인간의 죽음의 원인은 다름 아닌 낭비와 번민이다. 여러분, 왜요? 왜 여러분이 쉬지 못합니까? 왜 여러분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느냐고요? 여러분이 정말로 안식 속에 휴식 속에 들어오지 못하는 것은 무엇인가 불안하고 근심스럽고 염려와 걱정 이런 것들이 여러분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너희 모든 근심과 염려를 다 내려놓아라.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야? 믿는 자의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으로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엘리야는 우리아의 성전이 같은 사람이라 저가 비오지 않기를 간구하더니 하늘이 3년 동안 비를 내지 아니하고 그가 기도한 즉 하늘이 비를 냈다. 이 말씀을 믿고 있는 우리가 왜 이렇게 불안합니까? 왜 이렇게 초조합니까? 이것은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을 반듯하게 예배하는 예배자의 자세를 갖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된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 안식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예배하는 자는 안식하는 자만 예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영혼이 쉴 수 있는 자만 예배할 수 있다고요. 여러분들이 모든 성도들과 겹으로 교제할 때 여러분이 정말 마음 편하게 성도들의 얼굴을 읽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번 추석 때에 부모님들이 챙겨주는 거 잘 받아오셨습니까? 제가 농담으로 하는 말이지만 성도님 여러분들은 절대로 저보고요, 목사님 커피 드실래요? 이렇게 말씀하면 안 됩니다. 목사님 이 사과 드실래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드세요. 저는 절대로 거절하지 않습니다. 왜 그걸 저한테 물어봅니까? 저는 여러분이 주는 거 다 받습니다. 그거 왜 안 받아요?
여러분, 추석 때 부모님들에게, 부모님들이 갈 때마다 바리바리 싸주시잖아요. 엄마, 그거 서울 가서 돈 주면 산다. 그 돈 들여가 뭐 이렇게 허리 아프다면서 그러냐라고 엄마를 팍 핀잔 주고 뭐 팽개치고 뭐 놔두고 혹시 그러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못된 인간들 여기 앉으셨나요? 우리 권사님들 얄밉죠, 그죠? 아, 이것들이 챙겨주면 받아갈 것이지. 다 받아오세요. 다 엄마 엄마 고맙다 그러고 100만 원 보내드리세요. 아, 그거 하기 싫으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지금? 아니, 엄마가 주는 그것은, 저도 옛날에 젊을 때는 그랬어요. 근데 엄마가 주는 그것은 사랑으로 주는 거거든요. 그걸 깨달았으면 엄마 더 없어 이래야 되는 거예요. 인연이 지금 집안 기둥 뽑겠네 이 소리가 나올 정도로 엄마 더 없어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져온 것 이상으로 드리면 되잖아. 이것이 명절의 쉼입니다. 정말 쉼이 있는 곳에는요, 사랑이 있고 쉼이 있는 곳에는 축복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섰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얼마나 기뻐하는 건데 하나님 주세요. 이게 왜 욕이 됩니까? 어떤 사람 기복신앙이래요. 기복신앙 가진 사람들 기도 가만히 들어보실래요? 전부 달라는 기도밖에 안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달라고 하는 건 전혀 흠이 되지 않습니다. 자식이 아버지에게. 지금 저 위에 있는 조그만 어린아이들이 엄마한테 있습니다. 배고프면 울어요. 응가 쌌으면 불편하니까 치워달라고 울어요. 배부르고 따뜻하면 잡니다. 깨어있을 때 기분 좋으면 옹알거리고 있어요. 그걸 보살피는 그것이 엄마의 기쁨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당신 안에서 휴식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치열하게 싸우기도 합니다. 세상에 나가서 정말 험한 세상 살아야 하거든요. 지금 윤석열 검사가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윤석열 집사가 있습니다. 야, 이 집사와 어제 우리 윤석열 집사님 교인들 왕창 불러다가 고기 파티했거든요. 그것도 싸우시는, 잘 싸우는 거죠. 우리 어제 쉬었다 왔습니다. 이런 안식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그 얼굴에 웃음이 떠나지 아니하고 그 얼굴에 감사가 떠나지 아니하고 그 얼굴에 은혜가 떠나지 않아요. 이것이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창조와 그의 부활과 그의 생명이 내게 있으므로, 그가 나의 모든 것이 되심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무지하게 기쁘다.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열심히 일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열심히 일하는 게 뭡니까? 직장생활 맞습니다. 사회생활 맞습니다.
그러나 직장생활과 사회생활 여러분이 열심히 하는 것은 세상 사람도 그렇게 한다고요. 우리는 그 일을 열심히 하면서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이것이 아무리 옳은 일이라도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으면 못하는 것입니다. 이 영광의 자손들이 내 생의 목표와 삶의 목표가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집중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주일 예배입니다. 모인 곳이 수요 예배입니다. 모인 곳이 새벽기도입니다. 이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이들이 모여서 감사합니다. 이들이 모여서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하나님이 하늘 보고를 안 여신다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휴식을 주지 않는다고 생각합니까? 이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가 우리에게는 휴식을, 내 마음속에 있는 참된 평화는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이 평화를 누가 빼앗는다? 이 휴식을, 이 안식을 누가 빼앗는다는 겁니까? 거기에 무슨 긴장관계가 있고, 거기에 무슨 번민과 의심이 있고, 의심이 있으면 번민이 있고 긴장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몸이 굳어집니다. 아인슈타인의 뇌를 아주 종일 연구한 아인슈타인의 뇌 일 고생한 다음에 그 혈을 뽑아서 저녁에 피를 뽑아서 피검사를 해봤더니 깨끗하더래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무리 정신적으로 해도 이 뇌는 말입니다. 잠들어도 작동을 해요. 잠이 들면 심장과 뇌는 작동합니다. 위도 스톱하고 다 스톱하는데 심장이 작동 안 하면 죽잖아요. 뇌도 자는 동안에도 뇌는 계속 작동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신경을 써도 그 신경 쓴 것 때문에 머리 아프지 않습니다. 그 신경 때문에, 신경 쓴 것 때문에, 머리 쓴 것 때문에 여러분이 불편하지 않는다고요. 이 머리는 언제 작동하게 돼? 그런데 뭐 때문에 작동이 안 되느냐? 뭐 때문에 머리가 아프냐? 이 신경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데 안 쓰고 저 자식 어떻게 죽이지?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못된 생각, 근심, 의심, 불만, 불평 이런 것들로 머리가 빡 돌아가면 아픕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어떻게 하면 주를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주의 교회를 흥왕시킬까? 이런 것으로 머리 쓰면 안 아픕니다. 그런데 마음속에 의심이 있고 질투가 있고 미움이 있고 시기가 있고 이러면은요, 자도 자는 게 아니고 자서 깨어나도 잔 것 같지 않고요. 하루 종일 늘 자리에 누워있는데도 불편해요. 여러분 다 내려놓으시면 정말로 성도는요, 안식하는 성도입니다. 정말로 성도는 휴식하는 성도입니다. 정말 성도는 내가 있는 삶 자체가 평상시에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안식하고 모든 주의 백성들이 교회에 모여서 깊이 쉬는 안식을 통해서 이렇게 예배하고 말씀을 듣고 서로 교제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그런 가운데 누리는 이 사랑의 교제가 바로 안식이요. 이런 안식이 교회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진행된다고 하면 그 사람 머리가 왜 아픕니까? 제발 좀 내려놓으세요. 여러분 지금도 몸에 힘들어가 있는 분 있을걸요? 어디엔가 손이나 팔에 여러분 릴렉스 풀어놓으세요. 손도 잡은 대로 눌러놓으시고요. 머리에 긴장한 것도 내려놓으시고요. 가슴 조이고 가슴 뛰는 것도 그냥 내려놓고요. 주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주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이 고백이 있을 때 여러분은 진실로 정말로 열심히 일하는 창조의 일꾼이요, 더불어 그 창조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쉼, 아름다운 휴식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위대한 하나님의 안식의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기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세상 열심히 사는 분들입니다. 주께서 주시는 귀한 것들 정말 아름답게 섬기는 분들입니다. 하나님, 그런데 저들의 마음속에 진정한 안식이 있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평안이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주님 앞에서 휴식할 수 있는 쉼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과 은혜를 따라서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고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받을 줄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이 예배가 우리에게는 쉼입니다. 이 감사가 우리에게는 쉼입니다. 이 찬송이 우리에게는 쉼입니다. 이날의 예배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날이 되기를 원하옵고 절대로 이 날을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바꾸지 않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결단과 파송의 기도, 그리고